네, 이렇게 든자리 난자리 중요한데요. 역시 한 명 들어오니까 애정이 좀 식네요. <laughs> 저의 애정은 불멸일 줄 알았는데 미안합니다. <laughs> 아, 한동인 기자 어쩔 수 없죠.
네.
예, 김동현 기자가 좀 어리죠? 자기보다.
한 살 어립니다. 한 살. <laughs>
<laughs> 한 살이 어디야?
네.
<laughs> 자, 어쨌든 매일 아침 지나치지 말아야 될 뉴스 엄선해서 알려드리는 뉴스픽 시간입니다. 우리 또 프로그램의 마스코트 터줏대감 한동인 뉴스토마토 기자 나와 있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네.
다시 한번 인사하고요. 예. 어제 어땠어요? 어제 좀 너무너무 사건도 많고 복잡하지 않았어요?
예, 어제 가짜뉴스인 줄 알았습니다. 사실 처음에, 처음에 접했을 때, 어, 네, 설, 설마 했었습니다.
아, 그래요? 한동훈 그거? 어. 어머나. 그러니까 그렇게 믿기지 않았다는 거 아니면 믿고 싶지 않았다는 거야? 왜 그런 거야?
아, 진짜로 할 줄 몰랐습니다.
아, 그래요?
네.
어. 나는 사실은 한동훈 기자, 아니, 한동, 한동인 기자가 아니라 저기, 누구야? 한동훈, 이 지명자. 이분이 야망이 큰 분이에요.
네.
이분은 나중에 대통령에도 아마 나갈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자, 법무장관 해서 한 일, 이 년 꼬박해서 여러 가지 그냥 막 무리를 일으킨 다음에 <laughs> 무리란 말은 농담입니다. 어쨌든 여러 가지 이제 변화의 바람을 일으킨 다음에 내 생각에는 이분은 거기 갈 것 같아요. 총선 나갈 것 같아요.
아, 네.
예, 네, 그쵸?
그 얘기도 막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어, 총선 나간 다음에 총선에서 이제 뭔가 좀, 뭐 하여튼 좀 좋은 데 가겠죠.
네.
그럼 잘 될 수 있는 곳으로. 그런 다음에 딱 당당히 국회 입성한 다음에 거기서 아주 그냥 엄청난 힘을 발휘할 것 같아요. 그러고 나면 욕심이 생기겠죠. 뭐 당대표도 하고 싶고 나이가 너무 어리긴 하지만 그러면 뭐 전 또 대통령 되는 거지 뭐. <laughs> 말은 안 합니다. 더 이상 제가 말하지 않습니다. 자, 이슈 보겠습니다. 법무부 장관 후보자의 한동훈 어, 현 사법연수원의 부원장인가요? 이분을 이제 지명을 했습니다. 검찰 새로 개혁할 것 없다. 이게 이제 한동훈 지명자의 일성이죠.
예, 그렇습니다.
어, 검찰은 매우 완벽하다고 생각하나 봐요.
아, 네.
완전 무결하다고. 음.
일단 어제 윤석열 당선자가 인수위원회 기자회견에서 글로벌 스탠더드에 부합하는 사법 시스템 정립의 적임자라고 판단했다.
네.
그리고 절대 파격 인사는 아니라고 생각한다고 밝혔는데, 뭐 글로벌 스탠더드 얘기를 하면서 뭐 영어를 잘한다라는 표현을 하기도 했고요.
음. 네. <laughs> 아, 그래서 글로벌 스탠다드요?
<laughs> 네.
네.
그래서, 그래서 최측근 인사 아니냐 이렇게 취지의 질문이 이어졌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답변을 하지 않았고요.
네.
지난 이월 언론 인터뷰에서 문재인 정부 적폐 수사를 시사한 당시에 한 후보자에 대해서 독립운동가에 비유하기도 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번에 뭐 청와대 민정수석을 두지 않겠다고는 했는데 뭐 이 한동훈 후보자 임명을 통해서 법무검찰 조직을 직할하겠다 이런 구상을 드러내는 것으로 해석이 되고 있고요.
음.
민주당에서는 지금 국민에 대한 전면적이고 노골적인 정치보복 선언이다 이런 입장을 내놓고 있습니다. 한동훈 후보자는 어제 검수완박에 대해서 법안 처리 시도는 반드시 저지돼야 된다 생각한다 이렇게 말을 했고요. 검찰 개혁 과제를 물었더니 검찰이라는 게 몇백 년 이어져 온 것이기 때문에 새로 할 게 없다.
나쁜 놈들만 잘 잡으면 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검찰이 생각하는 나쁜 놈이 항상 틀리다는 거야. 우리가 생각하는 사람들하고.
네.
난 이 부분을 조금 우리 한 지명자하고 좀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근데 사실 한동훈 뭐 지명자는 제가 예전에 변협에서 대변인 같은 거 할 때 좀, 좀 알았죠. 어, 사실은 나쁜 관계가 아니었는데 지금 마-, 많이 심리적으로 껄끄러, 껄끄러운 마음이 좀 있어요. 그래도 혹시 기회가 되면 한번 제가 물어보고 싶긴 한데, 우리 애들도 영어 되게 잘하는데, 우리 애들도 글로벌 스탠다드인데. <laughs> 자, 어쨌든 윤 당선자 최측근 인사 아니냐는 취재의 질문에는 답변하지 않았다. 근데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사실은 이 한동훈 지명자 내정자에 대해서 놀랬다. 아, 이렇게까지 할 줄 몰랐다.
네. 예, 그렇습니다.
이러면서 조금 기류가 반반인 것 같더라고요. 어떻습니까?
어, 뭐 그런 부분도 있고요. 일단 행안부 장관 후보자에도 이상민 후보자를 지명을 했는데, 뭐 경찰 조직, 검찰 조직 모두를 이제 뭐 정치인 임명을 안 하면서 모두 스스로 장악하겠다라는 의도가 보여진다는 판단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검찰총장 출신의 대통령, 그것도 그냥 곧바로 올라온, 중간에 뭐 거치지 않은, 그리고 검사장 출신의 장관, 나이도 어리고. 근데 이분은 스스로 나이는 어린 게 중요하지 않다. 나는 경력이 매우 화려하다. 이런 얘기도 하긴 했어요. 어, 민주당의 검수완박 이 용어는 어쨌든 마, 마음에 안 들지만 어쨌든 검찰개혁 관련된 이 박차를 가하는 이 모습을 지금 장관님이 정리하겠다는 건데, 법무부 장관이 된다면 한동훈 지명자는 자기가 그 전에 했던 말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책임을 좀 져야 됩니다. 그것도 한번. 하여튼 이번에 청문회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청문회가 여기 집중될 것 같습니다.
청문회는 이분도 있고 뭐 별, 여러 명들이 지금 있죠. 아, 원희룡 청문회도 또 아주 우리가 기대가 되는 게 좋아요.
예.
어, 한동훈 후보자 어떻게 잘 빠져나가는지, 어떻게 대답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역시 우리 이럴 줄 알았지만, 아, 역시 또 개밥의 도토리 소리 많네요. 안철수계 인사들, 윤석열 정부 이 차 내각에서도 이름은 보이지 않았다. 패싱 당했다, 이런 얘기죠.
예, 그렇습니다. 이제 일 차 내각, 이 차 내각에서 안철수계 인사들이 전혀 이름을 보이지 않았고요. 그래서 어제 기자들이 인선 배제에 대한 입장이 뭐냐, 윤 당선자를 만나서 이야기를 나눠봤냐, 공동정부 구상에 문제가 없느냐 질문을 했는데 답을 하지 않고 떠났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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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태규 국민의당 의원이 인수위원직 사퇴하면서부터 지금 이 갈등이 표면적으로 드러났는데, 그동안 안 위원장이 자신 전공 분야인 과학기술, 보건의료계 쪽에서는 각별히 관심을 보였고, 최측근이 이제 최진석 철학과 명예교수 그리고 신용현 인수위 대변인 입각을 희망하기도 했고, 뭐 이태규 의원도 계속해서 거론이 됐었는데 전혀 이제 되지 않았고, 그리고 단일화 당시에 윤석열 당선자가 종이 쪼가리 말고 날 믿어달라라고 말을 했었는데, 예, 이 약속이 허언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laughs> 그때 그랬죠. 네. 음. 음.
그래서 어제 인사 발표 전에 이제 안 위원장과 윤 당선자가 삼십 분간 독대를 했는데 네, 브리핑 네 시간을 앞둔 자리에서도 윤 당선인이 이 차 내각 인선 명단에 대해서 안철수 위원장, 인수위원장에게도 명단을 공유하지 않았습니다.
음.
그리고 이태규 의원이 사퇴한 인수위원직 빈자리에도 바로 이제 박수영 의원을 지체 없이 투입하면서 이제 갈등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근데 솔직히 이거 너무 무시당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습니다.
그게 끝이에요?
그래서 안철수 위원장도 어제 저녁 자리가 있었는데 도시락 만찬이 예정이 돼 있었는데 이 자리에 참석을 하지 않았습니다.
네. 네. 근데 참석 안 하는 거는 뭐 너무 소극적인 거고 그런 거 말고 좀 적극적으로 이 상황을 바꿀 수 있는 권한이 그렇게 없어요?
네.
한 개도 없어요?
예, 인수위원장인데 뭐 사실 뭐 이 차 인선 명단 자체를 공유하지 않았다는 것이 지금 이 사태를
아니 제 말은 그것도 중요한데 본인이 어쨌든 그 막판에 어쨌든 합당, 합당 내지는 뭐 단일화 선언 해줘가지고 사실 그 영 점 칠삼인가에 그 아주 정말 중요한 캐스팅 보트를 쥐었던 거 아닙니까?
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날 믿어라 이러면서 알았다 내가 널 믿겠다 이랬는데 이렇게 아무것도 아니고서 이 사람, 사람을 바보로 만드는 것에 대해서 대책이 전혀 없어요. 담보, 우리 보통 집, 집 같은 거 담보도 하고 그러는데 대출 같은 거 할 때도 이런 안전장치가 안철수 이제 위원장 이쪽 입장에서는 한 개도 없이 그냥 이렇게 정말 믿기만 한 겁니까?
지금으로서는 그렇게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신기하네요.
그렇지, 예.
그렇게 믿음이 강해요 그분한테? 오.
그 당시에 윤석열 당선자가 말했던 종이 쪼가리라도 있었어야 하는데 조각 합의문이라도 있었어야 하는데 그런 것조차 없으니 이제 뭐 마땅하게 요구할 걸 그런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알았어요. 예. 자, 세 번째 이슈 보겠습니다. 안철수 인수위원장님 정치 앞으로 하실 수 있겠어요? 이래가지고 잘 모르겠는데요. 자, 세 번째 이슈. 아, 민주당도 어저께 시끄러웠습니다.
예.
서울시장 후보들 잔뜩 나왔는데 전략공천하겠다 이러면서 이낙연, 정세균 얘기가 나오죠.
예. 예, 그렇습니다.
송영길 후보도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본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일단 지방선거에 서울을 전략 선거구로 선정을 했고요.
음.
광역단체장 중에선 서울이고 기초단체장 중에선 강원 강릉시와 춘천시 그리고 대전 서구입니다.
네.
그런데 전략공천이라고 보도를 했는데 민주당이 이 부분에 대해서 전략공천이 아니라 전략선거구를 지정한 것이다 라고 말을 했는데 이게 뭐 특별한 고려가 필요하다면 경선을 포함해서 다양한 방식을 통해서 경쟁력 있는 후보를 선출하겠다 이런 말을 했는데 사실 이게 적절한 인물이 없기 때문에 전략공천이라고 말은 못하고 전략선거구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네. 음. 네. <laughs> 전략 선거구?
예, 그래서 이낙연 전 대표, 정세균 전 총리 등을 전략공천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 송 전 대표 측에서는 이럴 거면 당이 구체적인 방법론이라도 제시를 해라.
어. 네.
그리고 객관적이고 투명하게 경쟁력을 확인해야 한다라고 요구했습니다.
어제 정봉주 전 의원 서울시장 후보 경선 나가겠다고 하면서 우리 바로 여기 옆에서 우리 방송했잖아요.
네.
세 가지 three no를 하겠다. 뭐 노마드, 뭐 no money 어쩌고저쩌고 그러면서 자기가 정말 의지를 불태워서 우리도 도와드려야 되겠습니다 했는데, 그리고 그로부터 정말 불과 몇 시간 뒤에 갑자기 전략 무슨 구요?
예. 네.
선거구?
전략 선거구.
야, 이렇게 되면은 사실 정봉주 전 의원 같은 사람들은 자리가 없어요.
예. 거의 밀려나는 구도로 보입니다.
어, 어, 이걸 알고 있었을까요? 모르고 있었을까요?
알고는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음, 그래서 내가 국회의원도 생각해 보시라고 했는데, <laughs> 아예 이렇게 방정맞은 예언이 또 현실이 되면 안 됩니다. 자, 복잡스럽죠? 이렇게 당, 정당이나 정치활동이라는 게 우리 일반인이 생각하는 거랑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어쨌든, 뭐, 그래도 또 세상은 돌아가는 거니까 뭐 보겠습니다. 민주당 혹은 또 어, 국민의힘, 이번에 육 일 지방선거에서 누가 더 이렇게 기쁨의 어, 눈물을 흘릴지 한번 보면서 앞으로 향후 방향을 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드릴게요. 한동인 기자님 고맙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께서는요, 노영희의 뉴스인사이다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할 얘기가 진짜 무궁무진합니다. 어, 너무 막, 너무 막 가슴이 벅차올라 지금. 내가 할 말이 너무너무 많아. 해주고 싶어. 이 말을 콕콕콕콕. 여러분 기대하세요. <laughs>